아니야, 그거 아니야. 오빠야, 이거.
안 보이지?
왜 졸로 가? 어이!
일로 가야지.
언니!
이리 와.
일로 가, 일로.
거기는 못 가.
일로 와.
거기는 편백나무 숲인데 올라가기 힘들어.
형님 그쪽으로 가면 멀대요.
힘들다고? 011이 아니잖아. 010이지.
뭔데?
019 몇 번?
다람쥐.
618.
아, 못 찍었다.
618.
저 안에 있다, 저 안에. 저 안에, 저기, 저기, 저기.
와, 조그만하네, 다람쥐가.
그러니까 다람쥐지.
그러네.
차에 들여보면 안 된가?
안 보여.
안 보인다.
뭔가 이쁜 거 집어넣고.
집에서 갖고 나왔거든? 너 확인했는데 다 먹었어.
근데 다람쥐가 너무 적다.
원래 다람쥐 차가 설마가 적고 다람쥐 적다, 얘가.
자산이야, 자산이야.
여기는 절터.
용추 계곡.
왼쪽으로.
왼쪽으로.
휴양지로 가서 저 위로 그거 영추폭포로 가요?
여기는 휴양림 엄청 길더라.
영추폭포로 가?
호향리까지 가는데 엄청 길어.
영추폭포?
7.5km. 절터는 1km.
영추폭포로 가요? 저리 가.
절터에 내려가면 용추폭포고. 절터는 1km인데.
아, 여기다. 아, 엘레 절터.
1km, 1km.
옛날 절터.
열로 가요?
거기서 또 올라가는 길이 있겠지.
절터는 1km. 여기는 제암산 위에까지 꼭대기 올라간 데구나.
제암산 휴양림이 7.5km.
엄청 멀어? 내가 차로 한번.
엄마.
갑시다.
응.
아직도 뭐 있다고 생각?
어른들 좀 얼마 안 되네.
있었는데 6.25 때 조금 암자 소실 됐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동네 아니니까 이런 거 설명해주고 어디 어디 가지 우리가 그래서 뭐 타중에 여기 메고 왔다 그러면 모르죠.
언제 들어와서 했어?
저는 이제 코로나 터져가지고 계속 하다가 내려왔어요.
올라갈까?
왜냐면 직업적으로 도시 이제 저는 이게 영업한 사람하고 많이 연관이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 그러면 시골 좀 내려와서 집안 좀 정리 좀 하고.
무슨 동네 했지?
지금 영현도 인하대 있는데 돌미나 다 뜯어간다고 그러네. 저기 인하대 돌미나대 있거든요.
어? 뭐 나오다 안 나오다 하는 건가? 헐.
여기가 옛날에 절터가 어디 있는데?
얘가 절터란다. 어, 뭐야?
아, 물 많이 나오는데.
아유, 시원하다. 이물 먹어도 되는 건가?
그래, 먹어도 된다.
아. 아이고, 좋다. 내 산속으로 들어가면 제일 좋다.
이거 알아서 해.
아이, 역시 여기까지 와갖고 퍽이나 이런 게 없을 것 같다.
올라가기는 근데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 맞아. 산은 나중에 좀 큰 길로 내려가면 될까? 큰 길이 있으려나.
힘 안 되나?
나는 괜찮지.
철쭉 두 번만 봤다간 사람 잡겠네.
<laughs> 마이 차례 돌아가는 게, 그쵸?
어, 가파른 길하고.
일단 올 때는 저리 내려오고.
그래.
아, 뒤다.
몰라.
이제 다 오는 거 맞나? 가파른 길로 가야지.
어디가?
직선.
그래, 이렇게.
아유, 일림산 전망대가 눈앞에 보입니다. 일림산은 용추폭포가 유명하고 산 정상에 철쭉이 유명하고 정상까지 처음으로 와봤네요. 아이고, 힘듭니다.
아, 키가 커가지고.
저 위에는 못 올라가는가 봐. 아, 힘들지, 이정이.
와, 됐다.
또 길이 저 위에 있는 것 같은데.
계속 올라가야 되겠구만. 그때 많이 졌다. 그지?
저쪽 산이 다
아이고, 뛰다.
그래.
여기가 정상은 아니네.
또 더 올라가야 되지요.
아니요. 꼭대기 가려면 저기까지 가야지.
일림산 정상으로 다시 가봅니다. 올라가 보자. 거의 다 왔네.
따라와. 그러면 나야 봐 7,000번 안 된다.
일림산 정상에 이정애 마나님과 둘이 도착했습니다.
아, 됐다.
아이, 바람 시원한데요.
사진 찍게 드릴까요?
야들 어디가 있지? 예? 야! 예.
멋있다.
왔네.
아, 지금 했어요.
우리가 이마트 우리.